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1098화 심층 분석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1098화의 첫 번째 주요 장면은 지니를 납치한 철룡인입니다. 여기서 제가 첫 번째로 주목할 건 지니는 동군 군대장이었다는 겁니다. 즉, 지니는 동쪽 이스트블루 쪽을 담당하는 혁명군 군대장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 지니가 있는 곳은 이스트블루일 것이며 철룡인이 혁명군을 전멸시킨 곳 역시 이스트블루라는 겁니다. 지니를 납치한 철룡인에서 주목할 두 번째는 지니를 아내로 삼은 철룡인은 누구일까입니다. 해외 사이트에서는 재밌는 가설을 놓았는데 지니를 납치한 철룡인이 세턴, 즉 보니의 실제 아버지가 세턴이 아닐까라는 겁니다. 현재 보니는 청옥증을 치료받았고 그 상처가 피어싱으로 남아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세턴 역시 눈 주위에 비슷한 상처가 있다는 거죠. 즉 세턴의 눈 상처 역시 청옥증 치료 상처가 아니냐는 겁니다. 아마 이 부분이 오다쌤이 남긴 떡밥이 아니냐는 거죠. 만약 세턴이 보니의 실제 아버지면 재밌을 것 같긴 하지만 아직은 단서가 부족한 만큼 이 부분은 가볍게 듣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네요. 지니 납치건으로 또 하나 주목할 건 샤본디 제도입니다. 샤본디 제도에서 차를로스 성은 한 남성의 아내가 마음에 든다며 자신의 아내로 삼았습니다. 재미있는 건 당시 보니도 현장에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오다쌤이라면 이 역시 떡밥일지도 모르겠네요. 다음 주장면은 지니를 납치한 자가 누군지 알고도 지니를 구하러 가지 않는 드래곤입니다. 지니는 세계정부에게 납치를 당했고 혁명군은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혹자들은 대원이 납치돼도 아무것도 하지 않은 드래곤에 대해 무책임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았죠. 분명한 건 혁명군 창설 당시에 쿠마는 드래곤을 따라가겠다고 말하자 드래곤은 쿠마를 후회시키지 않겠다고 하였습니다. 다만 쿠마의 혁명군 가입은 결과로만 따지면 누구보다 후회되는 행동이 되었죠. 하지만 정확히 따지고 생각해보자면 드래곤이 지니를 구하지 않은 건 대의를 위한 행동입니다. 혁명군이 모든 걸 희생해 철룡인을 습격한다면 지니를 구할 수 있겠지만 그 희생은 상상도 할 수 없겠죠. 다만 드래곤이 쿠마에게 후회시키지 않겠다고 하는 말은 충분히 의미 있는 말이 될 거라고 봅니다. 분명한 건 혁명군 총사령관 드래곤은 루피의 편에 서서 철룡인과 싸울 겁니다. 그리고 드래곤이 쿠마를 나락으로 빠뜨린 세계정부를 제압하고 쿠마가 드래곤과의 대화를 회상하는 장면이 나오며 오다쌤은 우리에게 카타르시스를 주겠죠. 다만 보니가 쿠마의 기억을 이은 만큼 보니가 쿠마의 기억으로 드래곤과의 대화를 회상하는 장면으로 대체할 확률이 클 겁니다. 현재 저는 23년 9월 28일에 올린 영상을 통해 1100화에서 드래곤이 에그헤드에 등장할 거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드래곤이 세턴으로부터 죽을 위기에 처한 보니를 구해주며 보니가 쿠마의 기억을 회상하는 장면이 나오면 좋겠네요. 다음 주 장면은 철룡인으로부터 버려진 지니입니다. 제가 여기서 주목한 건 지니가 납치된 건 14년 전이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제가 주목한 이유는 15년 전 피셔 타이거가 마리조아에서 노예들을 해방시켰다는 겁니다.
만약 지니가 납치되기 1년 전에 천룡인에게 잡혔다면 피셔 타이거와 함께 마리조아를 탈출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혹은 천룡인이 지니를 납치한 이유 역시 피셔 타이거가 천룡인에게 잡혀간 자들을 탈출시켰기 때문에 천룡인들이 새로운 아내를 구하기 위해 지니를 데리고 간 걸지도 모르겠네요. 다음 주장면은 지니가 죽고 보니와 함께 십자가 앞에서 맹세하는 쿠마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장면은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십자가의 의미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1096화에서 쿠마가 십자가가 꽂힌 교회에서 기도를 하는 장면이 나오며 저는 쿠마가 믿는 신이 누굴까 의문을 가졌습니다. 물론 쿠마의 교회가 아버지의 교회이며 아버지는 니카를 믿는 자였던 만큼 쿠마가 교회에서 믿는 신은 니카일 확률이 높았죠. 다만 제가 걸렸던 건 상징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니카를 믿는 쿠마와 쿠마 아버지가 니카의 상징이 아닌 십자가를 걸어놓고 니카를 믿는다는 게 뭔가 이상했죠. 다만 이번 1098화에서 십자가의 의미가 나왔습니다. 십자가 가운데는 태양 같은 문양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태양 문양은 니카를 향한 문양입니다. 분명한 건 이 태양 문양은 세계정부와 적대적인 코즈키 가문 하늘섬 알라바스타에서도 볼 수 있는 문양이죠. 즉, 쿠마는 십자가로 니카를 숭배하는 목사라는 겁니다. 분명한 건 쿠마의 교회에는 십자가가 있으며 쿠마가 지니를 무덤에 놓을 때도 십자가를 놓았습니다. 즉, 쿠마에게 이 십자가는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의 상징이 아닌 니카를 믿는 상징입니다. 쿠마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니카를 믿는데도 십자가를 사용하는 걸로 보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원피스 세계관 속 십자가의 의미는 니카를 믿는 자들의 표식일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 태양의 표식을 갖고 있는 자들만이 니카를 믿는 자라고만 이야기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십자가를 가지고 있는 자들 역시 니카를 믿는 자들이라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미호크입니다. 미호크는 가슴의 검, 그리고 미호크의 흑도 요루 역시 십자가입니다. 즉, 미호크 역시 니카를 믿는 자들 중에 하나가 아니냐는 거죠. 다시 말해 미호크는 니카의 의지를 잇는 자라는 겁니다. 니카의 상징이 나온 김에 여담으로 한 가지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건 바로 보니의 졸리로저입니다. 보니의 졸리로저를 보면 뒤에 피자가 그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뒤에 니카의 상징이 그려져 있는 것 같기도 하죠. 도대체 오다스는 니카를 언제부터 계획했던 걸까요? 분명한 건 이 태양의 상징은 알라바스타 때 알라바스타의 국기부터 나왔었죠. 니카 복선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시 돌아와 보니의 졸리로저로 하나 더 이야기할 게 있는데 그건 바로 보니의 머리 한쪽이 깨물어져 있다는 겁니다. 이는 보니가 기억 못한 무언가가 있다는 떡밥이 아닐까 싶네요. 아마 이 기억이 이번 에그헤드 편에서 밝혀질 거로 보이죠.
다음 주요 장면은 보니와 함께 자는 쿠마입니다. 제가 여기서 주목한 건 보니를 철장에 가둬놨다는 겁니다. 아동학대가 아닌 자신의 큰 몸짓 때문에 보니를 짓누를까봐 철장에 가둔 걸로 보이죠. 보니를 아끼는 모습이 보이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주얼리 보니의 탄생입니다. 보니의 성이 주얼리가 된 이유는 얼굴에 돌이 보석 같다는 이유였습니다. 이 보석, 즉 주얼리는 시한부의 상징이기도 한데 주얼리 보니라는 이름 역시 슬픈 사연이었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보니에게 병을 다 나으면 어디로 여행 가고 싶냐는 쿠마의 대사입니다. 쿠마가 처음 등장한 후 페로나와 밀짚모자 일당을 날려버렸을 때 했던 이 대사는 당시 너무나도 무서운 대사였습니다. 하지만 이 어원 역시 아무데도 못 가는 딸을 위해 해주었던 정말 슬픈 이유였네요. 개인적으로 이번 회상은 역대급으로 슬픈 회상인데 다음 화에서는 도대체 또 어떤 슬픈 내용이 나올지. 다음 주 장면은 보니 시한부입니다. 의사는 보니가 10살이 되면 죽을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만 현재 최소 12살인 보니는 살아있죠. 즉 보니는 어떤 말도 안 되는 방법을 통해 치료를 받아 살아있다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이는 쿠마가 세계정부 실험체가 되는 조건으로 보니가 세계정부에서 치료를 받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관련 이야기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음 주요 장면은 책을 읽는 보니입니다. 보니는 하늘섬에 관한 이야기가 있다며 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이 무엇인지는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책의 뒤쪽에 BL이 적혀 있습니다. 그렇죠. 이 책은 쿠마가 항상 들고 다니던 바이블, 즉 성경이라는 겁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쿠마가 믿는 신은 니카이기 때문에 이 성경 역시 니카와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런데 보니는 이 책에 하늘섬에 대한 이야기가 있다고 했습니다. 즉 하늘섬과 니카는 어떤 연관이 있다는 거죠. 분명한 건 하늘섬은 태양의 신에 관한 이야기가 처음 나온 에피소드인 만큼 어떤 연관이 있을지 기대되네요. 다음 주장면은 보니가 걸린 청옥증입니다. 청옥증의 증상은 햇빛, 달빛, 그 모든 자연적인 빛을 쬐면 돌이 넓어지는 병입니다. 그런데 혹시 이 병은 세계정부에서 만든 질병이 아닐까요? 세계정부에게 태양의 신 니카는 최대의 적입니다. 즉 태양빛을 못 보게 하는 이 병은 이 태양의 신을 숭배하는 자들을 배척하기 위해 만든 병이 아니냐는 거죠. 물론 니카가 태양의 힘을 사용하는 장면은 나오지 않았지만 태양의 신이 이명이 있는 만큼 태양과 관련된 힘이 있을 거로 보이죠. 더 나아가 이 병은 태양의 신 니카를 숭배하는 자들을 벌하기 위해 만든 무기인 걸지도 모르겠네요. 다음 주장면은 다시 돌아온 백호리왕입니다. 백호리왕은 자연군에 의해 쫓겨났지만 다시 돌아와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마 쿠마가 백호리왕과 부딪히는 과정에서 쿠마가 폭군이 된 소문이 나왔을 확률이 높겠죠. 과연 쿠마 폭군 사건은 무엇일까요?
다음 주 장면은 사망한 지니입니다. 저는 23년 11월 5일에 올린 1097화 심층 분석을 통해 지니 베가펑크 관련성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당시 주목했던 건 지니가 앉아있는 상자의 번호입니다. 이 번호는 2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 2번과 지니를 연관지어 생각해보니 한 가지 생각나는 캐릭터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베가펑크 2호 릴리스입니다. 베가펑크 2호 릴리스와 지니 닮지 않았나요? 물론 여자 캐릭터들이 비슷하게 생기긴 했지만 비슷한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할 건 30년 전 지니의 모습은 요크와 닮았다는 겁니다. 심지어 먹을 걸 좋아하는 지니와 요크가 비슷하기도 하죠. 그런데 더 나아가 생각해보면 38년 전 지니의 어린 시절 모습은 베가펑크 5호 아틀라스와 비슷하다는 겁니다. 또한 지니의 헤드셋이 요크의 헤드셋과 비슷하기도 하죠. 현재 베가펑크의 분신들 중 기계가 아닌 사람처럼 생긴 자들이 지니의 연령별로 닮아있다는 걸로 보아 지니와 베가펑크는 분명한 연관이 있습니다. 아마 베가펑크의 분신들의 형태는 지니의 형태로 떠서 만든 게 아닐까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